드디어 윽박이가 카페 머신기를 설치를 하는 날이에요. 이제 오늘은 머신기도 설치하고 냉장고도 설치하고 커피도 직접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팀장님 고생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상무님이랑 되게 닮으셨는데 혹시?
저도 오늘 구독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동생이에요. <laughs>
카페다의 팀장님이랑 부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진짜 아예 아무것도 몰랐는데 보일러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맞죠, 부장님?
맞습니다. 물이 끓지 않는 보일러입니다. 추출이 안정적으로 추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부장님, 메뉴 20개는 적은 건가요?
네? 네. 적당한 것 같아요, 딱.
아, 적당한 것 같아요.
네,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적지. 아, 다행이다. 저는 딱 20개로 시작을 해보려고요, 여러분들.
예.
형 방해하지 말고 형은 나가 있어.
알았어.
아, 이건 상무님이 선물이라고 전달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와, 아니 이거 뭐, 아니, 와, 나 원두 없었거든요?
예.
와, 이 팬분들 밖에서 우리 구경 좀 하자. 와, 엄청 많아. 와, 상무님 또 선물을 주셨네. 아, 제가 디카페인도 판다 그랬잖아요, 팬분들. 그래서 이제 상무님이 한번 보내주셨어요. 아, 이건 또 그거네. 저울인가봐. 제가 커피를 하나도 모르고 맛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완전 초보니까 종류별로 꼼꼼하게 챙겨주셨네. 와, 상무님 감사합니다. 나이스. 진짜 많이 보내주셨네. 와. 저 냉장고 좀 같이 들고.
아니, 지금 안 해도 됩니다.
아, 네. 네. 일단은 내가 가만히 있는 게 도와드리는 거니까 일단 가만히 있을게요, 여러분들.
혹시 구조를 좀 변경을 해도 될까요? 그 카페 동선에서 비효율적일 것 같아가지고 이 동선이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음료를 만들어서 손님한테 드릴 공간이 살짝 애매했었거든요. 왜냐면 이쪽에도 포스기가 들어가고 애매했었는데, 또 부장님이 컨설팅 제대로 나이스. 제가 원래 이 상판이 그냥 일자였거든요. 완전 일자. 근데 이제 팀장님께서 이거 이렇게 하시면은 음료 만들고 둘 공간이 없으셔서 안 된다, 이걸 알려주셔가지고 이제 늘렸어요. 8cm를. 꼼꼼하게 잘해주셔서 너무 행복하고. 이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캔을 뽑으면 얘가 자동으로 나오더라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결론은 박아둘 데가 없다. <laughs>
그 멀티탭 있을까요?
제가 지금 사올게요. 또 필요하긴 하니 넉넉하게 한 3개 사와야겠다.
아, 예. 예.
드디어 커피 만든다. 팬분들 어떻게 해요? 나 커피 프린스 왕자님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윽박이 이제 앞치마 입고 와이셔츠 딱 입고 이제 커피 만들어요. 진짜. 아, 팬분들 저 대표라고 불러주세요. 아시겠습니까? 아, 여기에 카페가 생기는 건가? 엄청 큰 카페가 생긴다는 소문이 있다고 하시니까 내가 긴장이 되네.
그 땅 내 건데 카페 말고 맛집 식당 타운 만들 계획 중이야.
아, 예요? 아, 와, 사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나 대박 났네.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 사장님 덕분에 제 7평짜리 카페가 빛이 날 것 같아요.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7평에다가 드라이브스 해야지 이래가지고 모두가 나를 말렸지. 하지만 난 한다고 했고, 와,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뽀찌 줄 테니까 이것 좀 팔아줘라.
예? 뽀찌 줄 테니까 팔아달라고요? 여러분들, 제가 부동산에 대해서 좀 까불지 마.
윽박아, 근데 지난번에 내가 점프선 빌려달라니까 왜 쌩까냐?
죄송합니다 사장님. 근데 제가 인성이 쓰레기거든요. 아, 근데 기억나네? 저번에 어떤 분이 나한테 점프선을 빌려달라 하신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어쩌라고, 내 앞에서 점프나 뛰어라, 내가 이랬었어. 근데 그게 사장님이셨다니. <laughs> 오, 나온다 나온다. 커피 나와. 커피 나오고 있어. 완전 신기한데? 부장님, 제가 이 캔이 500ml잖아요. 가격을 제가 얼마로 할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이랑 팬분들은 한 3,500원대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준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남나요?
원가 계산하면은 안 남는 건 아닙니다, 절대.
아, 부장님 이러시면 안 되죠.
<laughs> 예.
다시 한번 부장님, 3,500원에 팔면 얼마 안 남겠죠?
아, 심각한데요, 그러면.
그래서 한 10,000원에 팔아야겠죠.
9,000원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야, 이 도둑 새끼다! 어, 뭐야? 커피가 막 물결이 생기는데? 아, 이게 크레마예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부장님, 이거 팔면 저 망해요. 왜 이렇게 써?
이거를 크레마만 드시지 마시고요. 원액까지 조금 마시면 괜찮아요.
아,
코, 내뿜어 보세요.
아니, 나 이거를 찾는 분들이 있어요?
아, 예, 있습니다.
예? 아, 사람은 역시 적응의 동물이에요. 맛은 없는데 <laughs> 향기는 좋아. 아직 제가 초딩 입맛이고 커피를 아직 몰라서.
사장님, 에스프레소가 너무 써서 시럽 5번 넣어주세요라는 손님 오면 어떻게 하냐?
싫어.
자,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 캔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넵.
portafilter를 그라인더에다가 간단하게 딱 놓기만 하면 원두가 나오고요.
와.
멈추면 빼시고 distributor를 위에다 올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자동 tamping기에 집어넣어 주시면 tamping이 되고요. 아래 보시면은 홈이 있거든요. 이 홈에 맞춰서 돌려주시고 맨 아래 버튼이 온수 버튼입니다. 이 버튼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커피가 나옵니다.
오, 지금 형 나오고 있어요.
얼음을 푸셔서 캔에다가 1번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물이 나오고 원하는 양이 딱 됐을 때 멈추게끔 세팅이 안 돼 있네요.
아. <laughs>
이렇게 부어주시면은 아이스 커피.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이거 먹다가 이거 먹어서 그런가? 이거는 청국이야. 근데 뭔가 조금 고급져. 자, 이제 커피 princess 굿바이 갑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요쪽에서 요쪽 위에 거. 세팅을 다 해주시니까 편한데? 버튼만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오. 끝! 와, 윽박이의 첫 번째 아이스 아메리카노. 와. 근데 여기 그라인더 여기 두 개는 비어 있는데 어디에 맞추면 될까요?
바로 오픈하실 게 아니니까 가지고 예.
네, 원두를 제가 정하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넣으면 이제 또 청소라던가 관리가 어려우니까 나중에 오픈할 때 맛있는 커피를 제공하기 위해서 일부러 안 넣었습니다.
네.
예, 바로 하실 게 아닐 것 같아서.
아, 네, 의미가 있으셨구나.
예.
오케이. 자, 카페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카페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둘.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설치 비용 드리고 이제 인사드릴게요.
아니요, 저희 설치비는 따로 발생하지 않고.
네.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잘생겨서 그런 건가요, 부장님? 아니. 또해서 껴주고 간단한데. 그냥 맛있어. 응. 와, 씨. 근데? 아, 엄마 이제 앞치마 이거 내가 줄게. 응. 사랑이 딱 봐봐. 간지가 나야지. 그리고 딱 모자도 이렇게 아리시 커피 딱 한번 보여주고, 딱 이렇게. 그리고 엄마 일할 때는 귀걸이 다 빼. 반지도.
환장하네.
요식업에 기본이 안 돼 있어. 누가 반지 끼고 시계 끼고 커피 만들고 밥합니까? 천천히 하세요 우리 교육생. 잘했어. <laughs> 윽맘의 첫 번째 아가 탄생. 진짜 고급진 맛이야. 좋지? 완전 완전. 내가 장가가서 애 낳잖아? 그러면 내 애는 별풍 수저에다가 커피 수저야. 미래의 내 자식 새끼들아, 니들은 복 받았어 이 새끼들아. 어? 이 애비는 흙수저였어 이 새끼야. 이 애비가 대단한 사람이야 임마. 어? 이 애비가. 네, 닥치세요.